그렇죠. 이제 아까 뭐 차임 세 번 연체, 뭐 그게 대표적인 거지만 그 외에도 뭐 건물을 훼손하거나 임대차 관계를 유지할 수 없는 뭐 중대한 사유 이런 것들이 사유가 있거든요. 좀 예외 사유가. 그걸로 해가지고 음, 음.
근데 위반 건축물은
해결될 가능성이 많죠. 상- 상당히 건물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계약, 계약, 계약에 문제를 일으킨 경우잖아요. 좀.
변호사님 그렇다 하더라도 위로를 하고 신규 임차인 데리고 오는 건 막을 수 있나요?
막을 수 있죠. 그러니까. 그게 예외 사유가 되니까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어, 그 상대방이 정식으로 권리금 회수 청구권을 행사한다라고 한다면 물론 지금 약간의 뭐 어, 거짓말로 어, 좀 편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아, 조카입니다 이렇게 할 수 하는 것 같긴 하지만 아, 정식으로 만약에 권리금 회수 청구권을 행사한다고 치더라도 아, 우리는 못 받아줍니다. 왜냐하면 이거 지금 뭐 어, 그 가건물 때문에 저기 위반 건축물로 되고 해서 이런 부분은 예외 사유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여지가 있는 거죠. 예. 법에 보면은 이렇게 있네. 팔 호에 어, 십, 십 조 일 항 팔 호에 보면은 그 밖에 임차인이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현저히 위반하거나 임대차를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는 경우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현저히 위반한 경우에 해당될 수가 있죠. 이거는.
저희가 이걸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걸 가지고 이야기하게 되면 임차인이 어, 뭐 자기 요구를 조금 누그러뜨릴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러지 말고 제가 월세는 좀 올려드릴게요. 이런, 이런다든지. 예. 원래 이제 그게 월세가 올라가면 권리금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자기 욕심을 좀 낮추고 어, 그, 안 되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받아나가는 게 낫지 않냐. 이런 생각을 가지게끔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변호사님도
예.
그랬을 때 이제 새롭게 임대차 계약을 맺을 때 어, 이제 특약상으로 이러한 부분을 적어서 확실히 뭐 계약 해지의 사유가 된다. 어, 라던가 아니면 그게 안 적어도 이제 뭐 그 계약 해지를 할 때 계약 거기 우리가 계약 해지를 원하는 시기에 확실하게 계약 해지를 요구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건지.
계약을 정확히 잘 쓰셔야 돼요. 그게 지금 현 임차인하고도 마찬가지인데요.
만약에 이제 어 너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놓은 가건물 설치 때문에 위반 건축물이 되고 뭐 어, 계약 위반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야기할 때 임차인 입장에서는 아 그거 다 양해해 주지 않았느냐, 임대인이 그, 그렇게 벌어먹으라고 다 양해해 주지 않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이제 그 그걸 문제 삼게 된 그걸 문제 삼는 어, 임대인한테 오히려 더 계약 위반 아니냐, 법 위반 아니냐 이렇게 따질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어, 방지하려 그러면 사실 지금 현 임차인한테는 그 어떻게 보면 녹음 같은 걸 해서라도 지금 상대방이 그 어, 위반 건축물까지 만들어 놓은 그 부분을 잘못했다는 시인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자기가 이제 우리한테 우리가 유리해진다 이 말입니다. And 새로 계약하는 사람하고는 위반 건축물 부분에 대해서는 어, 분명히 못을 박아야 됩니다. 계약서에. 예를 들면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이게 위반 건축물이 있는데 이 부분은 충분히 알고 들어왔고 나중에 문제 생기면 모든 것을 다 책임지고 또 임대인이 요구하게 되면 언제든지 철거하고 그런 부분을 특약상에 다 적어야 된단 말이에요. 갱신요구권, 보통은 한 사람 들어오게 되면은 십 년간 갱신요구권 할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십 년 지나고 또 그 사람은 권리금 받아 나갈 수 있는 권리금 회수청구권도 있지 않습니까? 그걸 못하게 하는 예외 사유를 적어 놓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 예외 사유가 뭐냐? 만약에 재건축 같은 걸 저 목적하고 있다 그러면은 법에 이제 재건축을 이유로 해서 그 예외 사유가 되려 그러면 상세하게 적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게.
근데 그걸 못해요.
왜요?
그 단독 건물주가 아니라 소유주가 여러 명인데 그런데 이게 아직 날짜가 픽스가 안 돼갖고요.
예, 예. 어,
그것 때문에 고민이 돼서 그러니까 이런저런 경우의 수를 자꾸 생각하게
어. 그러면 그거는 그렇게는 못 적는 거죠, 뭐 그러면은. 그럼 그러면 또 어떤 어떤 걸 생각하는데 그러면 그거 아니면 사실 없죠, 방법이 뭐.
그래서 예,
어, 그 법에는 있죠, 그게.
네, 근데 그게 이제 뭐 공실로만 놔둬야 되는 건지 아니면 뭐 진짜 임대를 안 주고 뭐 개인적인 목적, 뭐 작업실이나 이런 거 써도 되는 건지.
법대로 그냥 해석하시면 되는데요. 법대로.
네.
이게 이게 그 봅시다. 지금 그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경우잖아요. 예, 그 영리 목적으로만 사용 안 하면 돼요. 내가 쓰면 됩니다. 예, 예.
자기가 그냥 쓰는 건 상관없이.
예, 예, 예.
영리 목적이라는
돈 받는 거죠, 뭐. 보통은. 돈이나 뭐, 뭐, 대가나 이런 것들 받는 목적이죠, 보통.
개인.
글쎄요. 어쨌든. 그거는 근데 지금 계약 단계에서 고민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건 어차피 법에 나와 있는 건데, 뭐. 그때 예를 들면 만기 이- 계약, 계약 이 년 했는데, 그 이 년, 근데 이제 이게, 이거는 또 그 권리금 회수 청구권의 예외 사유밖에 안 되잖아요. 갱신요구권은 이 사람, 예를 들면 C가 들어와서 내가 십 년간 영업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을 방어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해되세요?
일 년 육 개월 영리.
그렇죠. 내가 일 년 육 개월 비워둘게 라고 하더라도 십 년 그 십 년 못 채우고 나가야 돼, 나가게 할 수는 없다 이 말입니다. 그거는 왜냐하면 일 년 육 개월 영리 목적 사용하지 않는 경우는 권리금 회수 청구권의 예외 사유일 뿐이거든요.
계약갱신.
그렇죠, 그렇죠.